예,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제2과목 상권 분석하고 있죠. 자, 526페이지 제2장 도소매 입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전체적인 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점포를 개설할 때 우리가 제1장, 지금 2장을 하고 있죠. 2장은 도소매 입지입니다. 입지라는 게 키포인트가 되죠. 도매, 소매, 입지. 그래서 이제 상권을 분석할 때 앞쪽 1장이 이제 출제 빈도가 제일 높아요. 1장이 저번에 배웠던 내용이. 그래서 어떻습니까? 60%에서 한 65% 정도 나온다고 보셔야 돼요. 여기가. 그 다음에 이제 2장이 우리가 입지 분석이죠. 입지 분석. 입지 분석 파트가 지금 하는 도소매 입지입니다. 여기가 이제 35%에서 40% 정도 차지해요. 그래서 이제 거의 나머지 부분이 이제 제3장인데 출점을 하죠. 상권 분석해서 입지를 분석한 다음에 개설할 때, 점포 개설할 때 출점합니다. 자, 3장이 이제 출점인데요. 우리가 개별 점포에 대한 분석이에요. 개별 점포에 대한 분석. 그래서 여기는 그렇게 출제 빈도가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1, 2장 위주로 이제 공부를 하시고, 출점 파트는 이제 제가 마지막 파트에 중요한 부분만 체크를 좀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두시면 되고요. 자, 일단은 우리가 도소매 입지 교재 순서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들어갑니다. 자, 526페이지 도소매 입지입니다. 제가 지금 6강을 하고 있죠. 자, 일단은 제1절 도소매 입지의 개요, 도매 입지와 소매 입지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첫 번째 도매 입지라는 건 무엇이며, 그 다음에 소매 입지라는 건 무엇이냐, 가볍게만 보세요. 그래서 일단 밑줄만 쳐보세요. 도매 입지는, 자, 우리가 생산자, 도매상, 소매상, 최종 소비자가 있잖아요. 그래서 도매상은 최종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영업이 아니기 때문에 도매 입지는 도심이나 철도역 등지의 중심지 상가의 지역이 아니어도 무방합니다. 따라서 대체로 임대료가 싸거나 도매단지가 조성된 교외 지역이나 도시 변두리 지역의 입지를 선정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소매 입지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소매 입지는 이 직접 소비자가 대면해야 하다 보니까 입지에 대한 개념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입지라는 것은, 자, 입지에 대한 뜻은 땅지자에다가 세운다, 설립이라고 하죠. 입은 세운다는 뜻이에요. 땅에 설립한다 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로케이션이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또 영어로 우리가 로케이션, 그래서 초등학교에 문방구가 있어야 되고 커피 전문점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커피 전문 대학교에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사무실은 이제 그 사무실 앞에 편의점이나 식당 같은 게 있어야 되죠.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입지에 대한 개념을 이제 밑줄만 쳐보시는데, 일반적으로 고객이 선택하는 점포, 첫째, 뭐 이용하기 편리한 장소에 있고 있어야 되고요. 당연한 거죠. 둘째, 상품의 구색이 풍부하며, 셋째, 가격이 저렴하다는 느낌을 주는 점포가 라고 알려져 있다. 여기서 이제 이용이 편리한 장소라는 것은 마케팅 요소의 4P mix라는 게 있잖아요. 자, 우리가 이제 4P mix. 자, 마케팅 전략은 우리가 시장 점주 마케팅의 4P mix 전략이 있습니다. 그래서 4P mix 전략이라는 자체는 다 앞에 P가 들어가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자체적으로 4P mix는 가격, 프라이스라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가격을 고가로 할지 저가로 할지, 상품, 프로덕트입니다. 프로덕트. 그래서 상품을 다른 거와 또 차별화를 시켜야 되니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촉진은 판매 촉진이요. 판매를 촉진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프로모션이라고 합니다. 프로모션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장소입니다. 자, place죠. Place. 그러니까 장소라는 것은 항상 이 가변적이지 못하고 한번 입지하면 변하지 않습니다. 변동성이 작아요. 변동성이 작다. 그 입지라는 게 참 중요한 거죠. 움직이지 못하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내용을 보게 되면 이 마케팅 요소에서 4P mix 중에서 place에 속합니다. 해당하기 때문에 점포 입지를 포함하는 개념이죠. 그래서 입지가 로케이션이라고 하고요. 어떤 경제활동의 주체가 차지하고 있는 자연적, 인문적 위치를 말하고, 즉 입지는 입지 주체가 사업을 영위할 장소, 상권에와도 관계가 밀접한 관계가 있다. 상권이 안 좋으면 입지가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입지라는 거와 입지 선정을 나중에 또 뒤에서 비교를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입지라는 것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 고정된 위치입니다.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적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공간적이라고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입지 선정이라는 걸 나중에 배울 겁니다. 입지 선정. 입지가 좋은 걸 선정해서 움직이는 작업, 찾아내는 작업이기 때문에 변동성을 갖고 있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구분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소매 입지의 중요성이라는 건 어떻습니까? 이제 소매업은 옛날에 목이 좋으면 장사가 잘 되고 <clears throat> 먹고 들어간다고 얘기했습니다. 목이 좋아야 돼요. 그래서 입지산업이라고 할 정도로 입지는 소매업 성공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위치에 따라서 매출이나 이익이 좌우되기 때문에 이 점포의 입지는 사업의 성공 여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기업이 일단 점포의 입지를 결정하게 되면 이를 바꾸기가 쉽지 않죠. 그래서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부적절한 입지로 인해서 불이익을 극복하기가 어렵습니다. 또한 대형 점포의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계속적인 투자가 이루어지고, 또 다음으로 최초에 선정된 입지는 우리가 최대한의 오른쪽 최대한의 이제 투자 수익률과 이익을 보장해 줄 수 있는 입지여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른쪽 첫 번째 점을 보시면, 그러면 유통시설의 입지 결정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대형마트가 하나 들어왔어요. 이마트가. 그러면 주변에 또 다른 것들이 들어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유통시설의 입지 결정은 입지 조건에 따라 유통전략 믹스상의 다른 요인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맨 밑에 점을 보시면 점포의 매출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입지와 마케팅으로 구분할 때 입지의 영향력은 70%를 차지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 무슨 말이냐? 자, 우리가 44페이지 메뉴의 내용을 두 번째 점을 보시면, 자, 우리가 이제 매출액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이 입지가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입지는, 자, 우리가 만약에 전체가 이제 매출액이 1,000만 원이다. 또 봤을 때 요 입지라는 자체가 만약에 700만 원이다. 그러면은 서비스가 한 300만 원의 매출을 차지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만큼 영향을 많이 준다는 얘기죠. 70%라는 얘기는요. 그래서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시면 되고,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셔서 우리가 점포의 매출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가장 중요한 입지다. 마케팅으로 구분할 때 입지의 영향이 70%라면 마케팅이 30%다. 그만큼 입지의 점포의 매출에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본격적으로 이제 시험 문제가 나오는 게 입지별 유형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입지별 유형에다는 별표를 이제 2개 정도 쳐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제2절 이제 입지별 유형으로 가야 되죠. 자, 페이지 이제 우리가 그 527페이지 보시면요. 자, 527페이지 가시면, 자, 우리가 이제 여기 527페이지였죠. 가시면, 자, 우리가 입지별 유형이라는 게 나옵니다. 제2절 입지별 유형. 자, 어떤 게 있는지 먼저 볼게요. <clears throat> 도심 입지, 독립 입지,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뭐 쇼핑센터, 그 다음에 어때요? 쇼핑센터가 있고 뭐 복합 용도 개발지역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일단 도심 입지와 독립 입지 요 두 가지를 바꿔낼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별표를 3개 정도 쳐놓으시라는 게 전체적인 틀에서 이제 거의 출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도심 입지와 독립 입지를 출제원이 바꿔냅니다. 상반적인 건데요. 자, 도심 입지라는 것은 자, 대도시나 밑에 <clears throat> 527페이지 밑에 대도시나 소도시의 전통적인 도심, 즉 중심 상업지역 CBD라고 합니다. CBD가 이제 중심 업무지고요. 그래서 소매업체에서 가장 성공적인 도심 입지는 많은 주민이 거주하는 도심에 위치하는 것이 좋다. 그러니까 인구가 많고 어떻습니까? 적은 것이 상권에 많은 영향을 미치겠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요. 자, 넘겨보시면 이제 중심 상업지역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기역번에 보시면은 중심 상업지역 박스 쳐보세요. 자, 우리가 중심 상업지역은 어떤 지역이냐? 어떤 도시의 경제적, 문화적, 정치적인 중추 관리 기능이 집중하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백화점 같은 것들이나 아니면 사무실 빌딩, 관청, 은행, 신문사 등이 다 집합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서울이라 본다면 서울시청에는 시청만 있는 게 아니라 백화점도 있고 은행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중심 상업지역은 계획적으로 조성된 것이 아니고 자연 발생적으로 형성된 입지 구조가 불규칙적이다. 그 다음에 이제 미음번에 보시면은 주말이나 야간에는 도심 공동화 현상, 도넛 현상이 나타나 유동인구 감소로 매출이 저조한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CBD가 중심 업무지구입니다. 중심이 돼서 여기가 도심이 되죠. 그럼 도심에는 직장이 있죠. 직장. 그럼 사람들이 우리가 어떻습니까? 직주 분리 현상이 발생돼서 도심은 땅값이 비쌉니다. 집가가 높으니까. 주거지를 외곽으로 나가야 돼요. 주거지를 외곽. 자, 이걸 나중에 직주 분리라고 아마 나올 거예요. 직주 분리. 직장과 주거지가 분리된다는 얘기죠. 자, 그럼 어떻습니까? 우리가 여기는 사람들이 낮만 되면 바글바글 하다가 밤만 되면 뻥 뚫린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이제 도심 공동화 현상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공동화라는 자체는 주 야간에 그 유동인구가 감소한다는 얘기입니다. 매출이 저조하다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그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주말이나 야간에는 도심 공동화 현상이 나타나서 유동인구의 감소로 매출이 저조할 것이다. 그러면 입지 선정의 기준이 이제 중요합니다. 입지 선정의 기준. 입지 선정의 기준은, 자, 요게 이제 어떤 기준이 있느냐 가볼게요. 일단 잠재 고객 여부, 그죠? 잠재 고객의 여부. 그래서 잠재 고객이 충분한가를 따져봐야 돼요. 근데 고객층에 대한 성향, 고객의 재산이라든지 학력, 성별, 연령별, 구성 분포 등 따져봐야 되고, 동일 업종군의 분포, 경쟁 점포를 조사하고, 그 다음에 가시성, 자, 간판이나 점포의 위치 잘 보여야 되고, 접근성 중요합니다. 도보 또는 대중교통 자가용의 접근이 용이해야 되고, 건물 특성, 노후 위치, 주변 상권 분포, 기타 임대비용, 창업자의 개인 환경, 이런 것들이 참 중요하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다뤄볼게요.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문제를 다뤄봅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이 가정, 제가 하는 가정이 우리 유통관리사 시험 문제가 어떻습니까? 이 상권 분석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자, 이론 자체를 공부를 하고, 그다음 두 권이죠. 우리가 일반 유통물류관리와 그 다음에 상권 분석이 한 권이고요. 그 다음에 마케팅과 정보를 묶어서 연결이 되니까 한 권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세 번째가 막판 단일 완성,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쪽집게 특강이라고 하죠. 단일 완성이라서 이제 해서 세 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문제집이 원래는 따로 있는데 문제집을 따로 하게 되면 헷갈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게 강의를 들으시고 바로 문제를 풀어보는 게 좋아요. 그럼 제가 문제를 다 풀어드릴 수는 없습니다. 선별해서 풀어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일단은 나머지 거는 여러분들이 맡기고요. 선별해서 풀어드리는 걸 잘 하셔야 됩니다. 633페이지입니다. 자, 갑니다. 2번 문제 갈게요. 자, 2번 문제를 가면, 자, 다음 입지 선정의 기준에 관한 내용 중 연결이 바르지 않는 것은 1번 잠재 고객의 여부. 잠재 고객이 충분한가의 여부지 고객의 학력 재산이 아니잖아요. 고객의 재산 학력은 고객층의 성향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1번 문제, 2번 문제는 1번이 정답이다. 그 다음에 또 하나 풀어볼까요? 632페이지.
1번입니다. 그래서 1번 문제 지문이 되게 길죠. 그래서 이제 다음 기사 내용을 읽고 밑줄 친 부분에 관한 설명 중 가장 옳지 않는 것은, 자, 밑줄 친 게 중심 상업지역이에요. 그럼 중심 상업지역은 제가 좀 전에 주말이나 또는 야간에도 도심화 공동 현상이 나타나서 유동인구 감소로 인해서 매출이 저조하다 했어요. 그럼 4번 주말이나 또는 야간에 <clears throat> 도심 공동화 현상이 나타나지 유동인구의 증가로 매출이 급증한다. 자, 급격히 매출이 저조되기 때문에 4번이 정답이죠. 그래서 이건 충분히 도심 입지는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보시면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독립입지로 가죠. 그러면 당연히 도심입지와 독립입지를 바꿔서 낼 거란 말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그 528페이지로 가시면 독립입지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독립입지의 정의 한번 밑줄 쳐보세요. 자, 노면 독립입지 또는 독립인자 입지는 그러니까 우리가 freestanding, free하다는 거죠. 사이트. 그래서 어떻습니까? 그 자유롭게 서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경쟁성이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독립입지는 다른 업체들과 지리적으로 떨어져서 우리가 교외 지역에 독립하여 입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 점포가 한 곳에 모여있는 군집 입지와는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밑줄 쳐보시면 중소형 소매업체보다는 뭐 하이퍼마켓, 우리가 이런 것들을 이제 배웠죠, 앞쪽에서. 그다음 대형 할인점, 교외의 넓은 입지를 요구합니다. 대형 할인점 같은 경우는. 그래서 우리가 도심에는 땅값이 비싸기 때문에 곤란하죠. 그래서 교외의 넓은 입지를 요구하는 게 대형 할인점이고, 자, 앞쪽에서 배웠던 게 우리가 그 회원제 창고형 할인점이라는 걸 배우셨잖아요. 그래서 어떤 점포가 혼자 서 있는 이 노면 독립입지는 자유롭게 서 있기 때문에 경쟁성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흔히 독립입지를 선택한다. 그럼 대학교 교내에 위치한 서점 등도 대표적인 독립입지의 예가 된다. 자, 예를 들어서 대학교에 가시게 되면 이제 안에 뭐 안경점이나 서점, 은행하고 계약을 맺어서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 독립입지를 따져봐요. 그래서 이제 어떻습니까? 멀리 있어도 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 전문품의 경우는 그 밑에, 그러니까 우리가 이 대학교 교내에서 뭐 안경점, 서점, 은행 같은 게 계속 계약을 이렇게 몰려 있죠. 그래서 이 대표적인 독립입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전문품의 경우는 나중에 이 전문품을 다시 또 뒤에서 배울 겁니다. 독립입지가 바람직할 수도 있지만 이 선매, 이 고를 선자거든요. 전문품은 구매 노력을 아끼지 않고 가는 것이고 선매품은 비교해서 구매하는 겁니다. 그래서 선매품의 경우는 여러 점포를 통해서 옷가게 이렇게 모여 있어야 잘 되죠. 여러 점포를 통해서 상품을 비교한 후 구매함으로 독립입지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됩니다. 독립입지를 선택하는 경우는 다른 업체들과 고객을 공유하지 않으므로 그게 알맞는 경영 전략을 또 수립해야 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독립입지의 선택이라는 건 어떻게 돼요? 우리가 밑에 창업 시에는 신설 점포의 입지 선정 과정에서 기존 상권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스스로 독자적인 상권을 개발할 것인가 문제가 부딪힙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출제 빈도가 높은 게 우리가 529페이지로 가시면 나오는 데는 정해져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 동그라미 3번에다가 별표 표시를 하나 해주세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거지만 그 중에서 중요한 걸 이제 찾아낸 거죠. 자, 보시면은 독립입지의 장단점이라는 게 시험에 나옵니다. 자, 일단 장점은 어때요? 가시성. 교회에 혼자 있다 보니까 딱 눈에 띄죠. 가시성이 높고 임대료가 매달 싸우다는 게 좋죠. 우리가 외곽이니까. 그 다음에 고객을 위한 편의성이 높습니다. 주차장이 넓고 직접 경쟁 업체가 없다는 거. 그 다음에 확장이 용이하고 주차 공간이 넓죠. 영업시간, 그 다음에 제품 간판에 대한 규제가 완화되므로 그에 알맞은 경영자의 경영전략의 수립이 필요합니다. 근데 단점은 다른 점포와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는 없죠. 떨어져 있으니까. 그 다음에 고객들은 오직 그 점포만을 생각하고 방문하기 때문에 이 고객을 유인하기 위한 상품, 가격, 판촉 서비스 등의 차별화가 가야 됩니다. 차별화에 기회되고, 그 다음에 이러한 차별화로 인해서 마케팅 비용이 많이 소요돼요. 그래서 요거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633으로 가시면 3번 문제로 갑니다. 633에 3번 가게 되면 다음 중 <clears throat> 노면 독립입지에 관한 내용이 다 가장 옳지 않은 거. 자, 2번이죠. 당연히죠. 우리가 좀 전에 어떻게 했어요? 이 노면은 타 점포와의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된다. 노면 독립입지는 홀로 존재하는 입지이므로 타 점포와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가 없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정답은 우리가 2번이 정답이다. 이렇게 정답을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4번도 요것도 이제 그 문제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같이 묶어보는데요. 독립입지가 적합한 경우는 또 무엇일까 생각을 해봐야 되죠. 자, 일단 기역 밑줄, 취급하는 상품에 대해 확실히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전문성을 갖춘 소매점.
목적 구매 상품을 취급하는 대규모 소매점, 그 다음에 독자적으로 고객을 흡입할 수 있는 마케팅력을 갖춘 소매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넘기시면은 비읍번에 할인점처럼 저비용 저가격 정책을 실시해야 하는 경우 대형 할인점이 적합하겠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아까 문제 <clears throat> 633페이지에 4번 문제입니다. 자, 633으로 한번 가보세요. 633으로 가시면 633의 4번 문제죠. 자, 다음 독립입지가 적합한 경우라고 볼 수 없는 것은, 자, 일단 답을 봅니다. 5번입니다. 자, 목적 구매 상품을 취급하는 소규모에 대한 그 소매점이 아니라 아까 어때요? 대규모 소매점이죠. 그래서 요게 틀렸다고 봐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도심입지와 독립입지를 좀 구분하셔야 된다는 거, 이렇게 해서 한번 좀 공부를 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좀 입지 유형을 또 바꿔서, 그러니까 도심입지와 독립입지를 묶어 놓은 게 뭐겠어요? 이 두 가지를 비교하라는 얘기죠. 제가 묶어 놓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 비교하라는 얘기고요. 그래서 입지별 유형이 이제 중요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넘기시면은, 자, 530페이지로 가시면 뭐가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까? 쇼핑센터죠. 자, 쇼핑센터에 대해서 또 이제 우리가 <clears throat> 문제가 나올 수 있겠죠. 자, 갑니다. 일단 쇼핑센터의 밑에 의의와 특징, 동그라미 1번 쇼핑센터의 의의와 등장 배경, 기역번의 쇼핑센터의 의의 한번 가볼게요. 자, 일단 밑줄 쇼핑센터는 하나의 개발업자, 디벨로퍼라고 하죠. 개발업자가 도시 근교의 대규모 토지를 확보하여 의도적인 개발 계획하에 대규모 커뮤니티 이 시설로 만들어진 것이 보통이다. 자, 밑에 쇼핑센터는 도시 외곽의 대형 건물을 원스톱 쇼핑이라는 건 뭐예요? 한 번에 구매한다는 거죠. 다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소매점을 비롯한 다양한 업종 및 업태들을 모아서 만든 대규모 집단 판매 시설을 의미한다. 또는 상점가라고도 합니다. 그럼 쇼핑센터는 이제 드라이브인 극장과 백화점, 그 다음에 전문점, 음식점, 소매, 서비스점이 함께 있으며 원스톱 쇼핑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니은의 쇼핑센터의 등장 배경과 쇼핑센터의 유형은 그냥 여러분이 그냥 읽어보세요. 읽으라는 건 뭐 출제 빈도가 낮다는 얘기죠. 자, 그러나 이제 531페이지에 가시면 요 정도는 좀 보셔야 됩니다. 어떤 거냐? 동그라미 2번 우리나라의 쇼핑센터는 좀 체크를 해보세요. 자, 이게 이제 니은번 같은 경우가 이제 핵심 포인트인데 유통산업 발전법이 바뀌었습니다. 그 시행령에는 쇼핑센터를 용역의 제공 장소를 제외한 우리가 매장 면적의 합계가 3000제곱미터 이상인 점포, 이거 밑줄 쳐보세요. 이 집단으로 다수의 대규모 점포 또는 소매 점포와 각종 편의시설이 일체적으로 설치된 점포로서 직영 또는 임대 형태로 운영되는 점포의 집단을 정의한다. 이렇게 해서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화점과에 대한 차이점은 좀 보셔야 돼요. 기억해 보시면 쇼핑센터는 다른 판매 시설과는 달리 우리가 중앙 부분에 보행자 전용로를 가지고 있다. 이는 자동차로와 보행자의 동선이 충돌을 하는 현상을 우리가 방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어떻습니까? 이런 것도 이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에 니은 어떤 쇼핑센터는 구성 요소 중에 하나로 백화점을 포함하고 있을 정도로 대규모인 경우도 있다. 그 쇼핑센터는 상업활동 이외에도 뭐 커뮤니티 역할을 하는 은행, 이발소, 세탁소, 사무소, 호텔, 극장 그리고 대규모 주차장까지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쇼핑센터는 포괄적인 거죠. 상품별 전문 조직 다수 업체인 집합이지만 백화점 단일 주체라는 점에서 차이가 좀 있다라는 거 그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 쇼핑센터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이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거는 4번입니다. 4번에 더 별표를 쳐놓으세요. 자, 그 4번이 쇼핑센터의 특징이죠. <clears throat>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이제 굉장히 중요해요. 쇼핑센터의 특징. 그러니까 쇼핑센터의 특징, 또 쇼핑센터의 우리가 제가 주요 기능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주요 기능은 상업 기능이 이제 제일 큰 거죠. 그래서 물건을 팔아야 되니까, 판매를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커뮤니티 기능입니다. 그래서 업체끼리 모여서 우리가 또 이 잘 또 협약을 해야 되니까 끼리끼리 모여서 이제 또 커뮤니티를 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공공기능. 공공기능이라는 건 이제 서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금융이라든지 뭐 오락실, 뭐 금융은 이제 은행, 오락실은 이제 극장과 연결시키면서 이제 서로 공공기능을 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당연히 고용 창출 기능을 한다. 이런 것도 이제 어떻습니까? 가장 큰 주요 역할이 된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게 이제 가장 여기서는 중요한 파트입니다. 그래서 다시 간다면 주로 우리가 지금 도심 중심지에 상권이 형성이 되며 개별 점포의 영업시간 운영에 대한 간섭, 그 다음에 다양한 유형의 <clears throat> 많은 점포들의 집적 모여 있어야 되고요. 이 입점 업체 구성이 믹스 계획적인 조정이 필요하고 높은 임대료와 관리비용 이런 것들이 이제 쇼핑센터의 주요 기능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내용들을 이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한번 다뤄볼게요. 이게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문제가 좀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일단은 우리가 페이지 634로 가시면 5번 문제가 있어요. 634로 갈게요. 5번 문제를 보면 다음 쇼핑센터와 백화점을 비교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자, 2번 백화점은 상품별 전문 조직이 다수 업체인 집합이지만 쇼핑센터는 단일 주체라는 점에서 차이가 있다? 아니죠. 쇼핑센터는 상품별 전문 조직이 다수 업체인 집합이지만 백화점은 단일 주체라는 점에서 차이가 있죠. 2번이 틀렸죠. 2번이 정답이고, 그 다음에 또 볼게요. 우리가 6번입니다. 6번 문제 바로 옆 밑에 6번. 자, 다음 중 쇼핑센터의 특징을 잘못 설명한 것은, 자, 일단 4번에 보시면 주로 도심 외곽의 상권이 형성됩니까? 도심 중심의 상권이 형성되죠. 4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640페이지가 이제 중요한데요. 640페이지 19번이 이제 주요 기능을 나타내는 것 중에서 이제 아닌 거 물어봤습니다. 자, 가볼게요. 640 갑니다. 자, 19번입니다. 지금 제가 이 쇼핑센터는 많은 소비자가 상품에 대해 가지고 있는 니즈를 충족하기 위해서 각 업종 및 업태에 속한 소매업들이 서로 모여있는 집합체를 의미한다. 그럼 이러한 쇼핑센터가 가지고 있어야 하는 사회적 기능에 대한 설명이 올바르지 않는 것. 제가 좀 전에 상업 기능, 커뮤니티 기능, 공공적 기능, 이게 공공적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고용 창출 기능을 했는데 5번이라는 건 없잖아요. 5번은 지역 개발 기능은 없습니다. 그래서 쇼핑센터를 개설한다고 해서 지역사회 보탬이 될 수 있는 공공시설을 건립하여 기부해야 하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이게 이제 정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쇼핑센터의 특징까지 갔고요. 쇼핑센터의 분류는 요거는 다음 시간에 연결시켜서 볼게요. 자, 쉬었다 가죠.